뭐냐고요? 스포츠카의 진수를 느껴보고 싶으신가요? 오늘은 우리가 너무나 사랑해 마지 않는 도로 위 시선을 싹쓸이하는 BMW Z4를 만나보겠습니다. 단 3초면 첫인상이 완전히 바뀝니다. 바로 이 녀석 때문이죠. 이 차를 처음 보면 낮고 넓은 자세가 단번에 눈에 들어옵니다. 그런데 BMW가 왜 이런 디자인을 고집했을까요? 바로 운전의 즐거움을 위해서죠. 무게 중심이 낮아질수록 코너링은 날카로워지고 주행 감각은 한층 더 짜릿해집니다. 게다가 Z4는 soft top convertible이죠. 버튼 하나만 누르면 하늘이 열리고 바람을 가르며 달리는 진짜 드라이빙의 쾌감을 선사하죠. 이게 바로 Z4가 주는 특별한 매력 아닐까요? 그리고 성능 얘기를 안 할 수 없죠. G29 Z4는 4기통과 6기통 엔진 옵션이 있으며 최대 출력 382마력, 258마력, 197마력 세 가지 트림으로 제공됩니다. 숫자가 전부는 아니지만 이 정도면 아드레날린 폭발이죠. 평소엔 부드럽고 여유로운 드라이빙이 가능하지만 가속 페달을 깊게 밟는 순간 이게 진짜 스포츠카구나 싶을 겁니다. 진짜 멋지다라는 말을 듣고 싶다면 Z4만큼 확실한 선택도 없을 거예요. 자, 준비되셨나요?